저는 고령사회 정책을 연구해온 25년 차 정책 분석가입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 그 단어는 수없이 들어보셨겠지만 그 안에서 탈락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몇 해 전 한 방송에서 충북에 사는 어르신 이야기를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 손주 얼굴도 못 본 지 오래고 재산이라고는 지은 지 40년 넘은 시골집 하나뿐이었죠. 그런데도 수급이 안 된다는 통보를 받으셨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그 집의 공시지가 때문이었습니다. 정작 팔 수도 없고 실거래도 안 되는 낡은 집이었지만 그 숫자 하나가 그 어르신의 삶에 국가의 지원 불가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과연 우리가 제대로 된 기준으로 어려운 분들을 보고 있는 걸까? 하는 질문을 다시 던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새로운 답이 조심스럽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디딤돌 소득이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오늘은 그 제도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무엇이 바뀌려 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부모님 혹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가 될 수 있는지를 차근차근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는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우리나라 대표 복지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는 왜 안 되지? 정말 이렇게까지 복잡해야 해? 이런 말들이 현장에서 자주 들립니다. 수급자 선정 기준을 들여다보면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국가는 단순히 월소득만 보지 않습니다. 예금, 보험, 부동산, 자동차까지 모두 소득으로 환산해서 따집니다. 예를 들어 팔 수 없는 낡은 집 한 채도, 중고차 한 대도, 오래전에 넣어둔 적금 몇백만 원도 모두 소득으로 바뀝니다. 게다가 가족의 재산도 영향을 줍니다. 부양의무자라는 이름으로 자녀나 사위, 며느리의 소득까지 평가에 반영됩니다. 연락이 끊긴 자녀, 생활비 한 푼 주지 않는 가족이 있어도 그 사람들의 자산 때문에 수급에서 탈락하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이 기준은 오래전부터 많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발표한 통계를 보면 기초수급 탈락자 중 약 32%가 바로 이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탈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 충북에 사는 김모 어르신의 사례가 있습니다.
40년 된 시골 주택 한 채가 전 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의 공시지가가 높다는 이유로 수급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실제로는 현금 수입이 거의 없는데도 서류상으로만 소득이 있다고 간주된 겁니다. 서울에 사는 박모 어르신은 한 달에 48만 원짜리 기초연금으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래전 연락이 끊긴 자녀가 있다는 이유로 기초수급에서 탈락하셨습니다. 현실과 기준이 따로 노는 상황, 이게 지금의 제도가 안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까다로운 구조 때문에 정말 도움이 절실한 분들이 문턱 앞에서 돌아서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숫자는 적지 않습니다. 정부 공식 통계로만 52만 명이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고 추정됩니다. 그분들은 신청조차 포기하거나 자격이 되는 줄 모르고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건 단순히 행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려움을 증명하라는 시스템, 그 증명 과정이 너무 벅차서 지원받을 수 있는 기회조차 잃게 되는 현실, 바로 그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안고 있던 가장 큰 구조적 한계였습니다. 기존 제도가 안고 있는 복잡함, 불신, 사각지대, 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첫 시도가 드디어 실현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디딤돌 소득입니다. 이 제도는 서울시에서 시작됐고 이제는 전국 확대를 위한 논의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디딤돌 소득의 가장 큰 특징은 복지의 문턱을 낮추는 것, 그리고 사람 중심으로 제도를 다시 짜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가장 핵심적인 변화는 무엇을 기준으로 수급 여부를 판단하느냐입니다. 기존에는 소득, 재산, 가족의 소득까지 모두 고려했습니다. 하지만 디딤돌 소득에서는 오직 가구의 실제 월 소득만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다른 건 따지지 않습니다. 집이 있든 차가 있든 자녀가 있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당장 생활비가 부족하다면 그 부족한 만큼 국가가 채워주겠다는 구조입니다. 이를테면 이런 식입니다. 정부가 정한 기준소득이 월 100만 원이라고 할 때 내가 지금 버는 돈이 60만 원이라면 부족한 40만 원을 현금으로 보전해 주는 겁니다. 만약 소득이 전혀 없다면 100만 원 전액을 지원받게 됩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단순함에 있습니다. 서류도 줄어들고 계산도 간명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소득만 확인되면 누구나 기준을 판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전환이 하나 더 있습니다. 기존에는 수급 자격을 유지하려고 일부러 일을 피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소득이 조금이라도 늘면 수급이 바로 끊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디딤돌 소득은 다릅니다. 소득이 늘어도 지원금이 점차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아르바이트를 잠깐 해서 수입이 늘면 지원금은 그만큼 줄어들고 다시 수입이 줄면 신청 없이도 다시 지원이 자동으로 시작됩니다. 이 구조는 수급 탈락에 대한 불안을 줄이고 자립을 시도할 수 있는 용기를 키워줍니다. 지금까지는 복지와 일자리가 서로 충돌하는 구조였다면 이제는 복지가 자립을 돕는 디딤돌이 되는 구조로 바뀐 겁니다. 서울시가 만든 이 모델은 단순한 행정 실험이 아닙니다. 현실에 맞는 복지를 설계하려는 작은 실천이자 조심스러운 전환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이 어르신들께, 그리고 지금도 지원 문턱 앞에서 망설이는 분들께 진짜 도움이 될 수 있는가? 그 질문의 답은 곧 등장할 사례와 성과 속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강북구에 사시는 이모 어르신, 올해 63입니다. 수입이라고는 국민연금 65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어르신 표현 그대로 옮기자면 밥 먹고 병원 한번 가면 통장이 비어요. 그런데도 기존 제도에서는 기초수급 대상이 될 수 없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같이 살지 않는 자녀의 소득이 기준을 초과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연락도 자주 하지 못하고 도움을 받지도 못하는 사이였지만 제도는 부양 가능이라는 전제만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디딤돌 소득 시범 사업이 시작되면서 이 어르신에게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자녀의 소득은 더 이상 평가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본인의 실제 수입만 기준이 됐죠. 서울시 기준으로 1인 가구 기준 소득이 약 100만 원 선이었기에 65만 원의 연금을 받던 이 어르신은 매달 35만 원을 현금으로 보전받게 됐습니다. 어르신께서 처음 지원금을 받던 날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처음엔 실감이 안 났어요. 그냥 나라에서 나 같은 사람을 잊지 않았구나. 그 생각에 눈물이 났어요. 그 후 어르신은 병원 치료를 미루지 않게 되었고 동네 시장에 나가 소일거리도 하게 되셨습니다. 단지 30여만 원이 생긴 것뿐이지만 그 돈이 삶의 균형을 다시 붙잡을 수 있는 버팀목이 되었던 겁니다.
이런 사례는 이 어르신 한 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서울시 시범사업에서 디딤돌 소득 수급 가구의 근로소득은 평균 31% 증가했습니다. 일을 해도 지원이 바로 끊기지 않는다는 믿음, 그리고 생활이 조금 나아졌다는 확신이 사람들을 움직이게 만든 것입니다. 자립을 이룬 가구의 비율도 높았습니다. 기존 제도에 비해 탈수급률이 2배 이상 높아져 8.6%에 달했습니다. 게다가 그중 절반 이상은 다시 국가 지원 없이 스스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에서 단순한 일시 지원이 아닌 자립을 위한 구조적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지를 받아서 사는 게 아니라 복지를 디딤돌 삼아 다시 일어서는 사람들, 그것이 디딤돌 소득이 만들어내고 있는 변화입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 개선이 아닙니다. 생활의 회복, 존엄의 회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 제도를 설계하며 생긴 또 하나의 구조적 변화, 바로 유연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를 설명할 때 가장 안타까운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일을 하면 끊긴대요. 생계를 스스로 유지해 보려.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거나 조금씩 소득을 늘려가다 보면 바로 수급 자격이 박탈됩니다. 이 구조 속에서 많은 분들이 선택해야 했습니다. 수급을 계속 받기 위해 일하지 않기. 어떻게 보면 참 역설적인 구조입니다. 노력하면 손해보는 시스템, 그건 복지의 본래 목적과 어긋난 구조죠. 그런데 디딤돌 소득은 여기서부터 다르게 시작됩니다. 이 제도는 수급을 끊지 않습니다. 대신 점진적으로 줄어듭니다. 내가 일해서 버는 소득이 조금씩 늘면 그만큼 지원금은 서서히 줄어들고 다시 소득이 줄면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다시 지원이 시작됩니다. 이를 점진적 삭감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구조 덕분에 사람들은 끊길까봐 겁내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한 번의 소득 변화로 자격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살짝 천천히 조정되는 구조. 그게 바로 복지의 유연성입니다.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해볼 수 있다는 심리적 여유, 일을 해도 된다는 권리 회복입니다.
서울연구원이 시범사업 수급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많은 참여자들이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처음으로 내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이제는 수급에 묶이지 않고 조금씩 해보려고요. 자립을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희망을 꺾지 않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디딤돌 소득은 그 구조를 설계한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완벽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복지와 자립을 동시에 놓치지 않으려는 작은 구조적 용기의 결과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제도의 실질적 효과, 즉 근로소득 증가와 탈수급 성공률에 대해 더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책은 말로 설계되지만 그 가치는 결과로 증명됩니다. 디딤돌 소득이 정말 효과가 있었을까요? 서울시와 서울연구원은 2년 넘게 이 제도를 운영하면서 수십 가지 지표를 추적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근로소득의 변화였습니다. 디딤돌 소득 수급자들의 평균 근로소득이 시작 전보다 31% 증가했습니다. 특별한 일자리를 알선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수급이 끊길 걱정 없이 일을 할 수 있게 해줬을 뿐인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움직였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일해도 끊기지 않으니까요. 이런 말이 현장에서 정말 많이 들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탈수급률, 기존 기초생활보장제도보다 2배 이상 높은 8.6%를 기록했습니다. 무려 10가구 중 1가구 가까이가 국가의 지원 없이도 스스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더 주목할 점은 그중 절반 이상이 완전히 자립에 성공했다는 사실입니다. 단지 잠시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 게 아닙니다. 진짜로 버티고 살아낸 겁니다. 또한 참여 가구의 생활 만족도는 24% 이상 상승했습니다. 숫자에 가려진 이 변화는 한 사람의 삶에서 일어난 작고 조용한 혁명이었습니다. 서울 강서구의 한 수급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10년 만에 처음으로 병원비 걱정을 안 했어요. 그것만으로도 내 삶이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돈만 받은 것이 아닙니다. 존중을 받았고 신뢰를 느꼈고 다시 해볼 용기를 얻은 것입니다.
이 수치들 하나하나는 현장에서 수많은 상담을 받아온 저에게도 매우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가능하다고? 하지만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 성과는 복지의 다음 방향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적게 도와줘도 제대로 도와주면 사람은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 디딤돌 소득은 그걸 수치로 증명한 제도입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이렇게 돈을 많이 쓰면 괜찮은 건가요? 예산 문제와 전국 확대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디딤돌 소득의 성과를 듣고 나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좋은데 그 돈은 다 어디서 나오는 거지? 네, 아주 정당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제도의 예산과 지속 가능성에 대해 조금 더 냉정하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먼저 서울시 시범사업의 재정 규모부터 보겠습니다. 서울시는 3년 동안 약 250억 원을 투입해 2천여 가구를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보면 가구당 연간 약 400만 원 수준의 현금 지원이 이루어졌습니다. 매달로 따지면 약 30만 원, 40만 원 선이죠. 그런데 이 모델을 전국적으로 확대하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서울연구원이 추산한 자료에 따르면 지원 대상 범위에 따라 연 13조 원에서 많게는 36조 6천억 원의 예산이 필요합니다. 이 수치는 국가 전체 복지 예산의 20% 이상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물론 실제 도입 시엔 대상 기준을 조정하거나 다른 복지 제도와 통합 운영하는 방안도 고려되겠지만 이 정도의 재정 투입이 필요하다는 현실은 피할 수 없는 과제입니다. 그래서 현재 중앙정부는 서울시의 시범 성과를 면밀히 분석하고 있고 2026년까지 사업평가와 제도 정합성 검토를 진행 중입니다. 다시 말해 전국 확대는 아직 논의 중이지 시행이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수는 정치적 의지입니다. 이 제도는 서울시가 주도했지만 보건복지부와의 협력 없이는 전국 확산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향후 정권에 따라 우선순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법제화와 안정적인 예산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까지의 복지 제도는 늘 예산과 사회적 합의라는 큰 벽 앞에서 멈춰선 적이 많았습니다.
디딤돌 소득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숫자와 사람을 통해 이 제도가 단순한 현금 나눠주기 정책이 아니라 진짜로 사람을 일어서게 만드는 구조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건 현실적인 토대 위에 올바른 결정을 내릴 용기일지도 모릅니다. 복지에는 언제나 논쟁이 따릅니다. 하지만 그 논쟁 속에서도 잊지 말아야 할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진짜 필요한 사람에게 지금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고 있는가? 디딤돌 소득은 그 질문에 가장 가까운 답을 우리가 처음으로 만나본 제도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하나에 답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신청할 수는 없는 건가요? 그리고 이 제도에 관심 있는 분들이 지금부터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실질적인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고 나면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그럼 지금 이 제도 신청할 수 있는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은 전국적으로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디딤돌 소득은 서울시에서만 시범사업 형태로 운영 중입니다. 2022년부터 시작해 2025년 6월까지 3단계로 나눠서 진행되고 있고 총 2천여 가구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거주하고 중위소득 85% 이하이면서 재산 기준을 충족한 가구들이 사전에 선발되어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공개형 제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제도가 앞으로 바뀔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서울시와 복지부는 2025년 말까지 시범사업을 마치고 성과를 평가한 후 전국 확대 여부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현재 인천시도 디딤돌 안정소득이라는 이름으로 유사한 시범사업을 따로 운영 중입니다. 다시 말해 이 제도는 진행 중인 변화에 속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지금까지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 부양의무자나 재산 기준 때문에 탈락하셨던 분들, 이제는 다시 관심을 가져야 할 시점입니다. 제도가 바뀌면 과거에 탈락했던 조건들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자신이나 부모님의 현재 소득 수준을 정확히 파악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디딤돌 소득은 오직 실제 소득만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이 얼마인지, 예적금이나 보험 등 자산 구조는 어떤지 정리해 두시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 복지포털, 그리고 서울시 복지부의 공공알림 창구를 정기적으로 확인해 주세요. 제도 도입이 결정되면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정보 창구는 공식 채널입니다. 넷째, 혹시라도 주변에 예전에 기초수급 안 됐다고 포기한 어르신이 계시다면 이번 영상을 꼭 전달해 주세요. 이 제도는 그분들처럼 기존 제도에서 탈락했던 분들을 위한 새로운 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장은 문이 닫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는 분명히 열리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문이 열렸을 때 그 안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 지금 우리는 정보를 알고 준비하는 겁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그렇다면 이 디딤돌 소득이 과연 기존의 복지 체계를 어떻게 바꾸려는 것인지 그 제도 통합의 철학과 의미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해온 디딤돌 소득, 겉으로 보기엔 그저 현금 지원 하나 늘어나는 정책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의 진짜 핵심은 기존의 복지 체계를 완전히 다시 짜보려는 구조적 시도에 있습니다. 서울시는 디딤돌 소득을 단순한 생계 지원 수단이 아니라 복지 전체를 재편하는 중심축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엔 기초생활보장, 기초연금, 긴급복지, 청년수당, 저소득 한시지원금, 생계급여 등 무려 36개 이상의 현금성 복지제도가 존재합니다. 각 제도마다 목적도 다르고 기준도 다릅니다. 그래서 복지 대상자조차 어떤 제도에 자신이 해당되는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서울시가 말하는 디딤돌 소득의 철학은 간단합니다. 복잡하게 나눠진 제도를 하나로 합치자. 사람 중심으로 실질적 도움이 되게 만들자. 예를 들어볼까요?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긴급복지 생계지원, 지자체별 재난지원금 모두 소득이 부족한 사람에게 현금을 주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운영하는 부서도 다르고 신청 방식도 다르고 심지어 중복해서 받기도 합니다.
이런 비효율을 줄이고 수요자 중심의 단일 창구, 단일 기준 복지 체계로 바꾸자는 것이 디딤돌 소득의 또 하나의 목표입니다. 서울시는 이것을 복지의 패러다임 전환이라고 표현합니다. 제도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행정 편의에서 생활 실효성으로, 불신에서 신뢰로 바꾸려는 실험입니다. 물론 이 전환에는 우려도 많습니다. 하나의 제도로 묶는 과정에서 기존 혜택이 줄어들 수 있다는 걱정, 맞춤형 지원이 사라질 수 있다는 비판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단순 통합이 아니라 본질을 살리는 통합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복지 대상자가 이건 받을 수 있고 저건 안 된다, 혼란을 겪지 않도록 하는 것, 누군가의 삶이 담당자 하나 바뀌었다고 중단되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게 진짜 복지의 방향 아닐까요? 디딤돌 소득은 그 출발점에 서 있는 제도입니다. 지금은 서울이라는 한 도시에서 단 2천여 가구를 대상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이 구조와 철학은 대한민국 전체 복지의 방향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 제도가 개인의 삶에 어떤 디딤돌이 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자세로 이 변화의 흐름을 지켜봐야 할지 따뜻한 시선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복지라는 단어를 다시 들여다봤습니다. 디딤돌 소득, 어쩌면 조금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이름이죠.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결국 단순한 질문 하나로 정리됩니다. 당신은 지금 도움을 받을 수 있는가? 당신은 지금 삶을 다시 일으킬 수 있는가? 그동안 우리는 그 질문에 쉽게 예라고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기준은 너무 복잡했고, 절차는 너무 멀었고, 서류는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일수록 문 앞에서 돌아서야 했습니다. 그게 지금까지의 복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문턱을 낮추려는 시도가 조금씩 시작되고 있습니다. 디딤돌 소득은 그 문턱 위에 놓인 작고 조용한 발판입니다. 당장 모든 걸 해결해 주진 않지만 딱 한 걸음, 그 다음 걸음을 내디딜 수 있게 해주는 발판입니다.
누군가는 병원비를 감당할 수 있게 되었고, 누군가는 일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고, 누군가는 스스로 자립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가 같은 걸 받는 제도가 아니라 각자의 삶에서 필요한 만큼 한 발자국을 내디딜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그게 복지의 본질이 아닐까요? 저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 한 가지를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라도 이건 우리 부모님 이야기 같다, 이런 제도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하겠다, 그렇게 느끼셨다면 이 정보를 꼭 당신의 가족과 이웃에게 전해주세요. 디딤돌은 혼자서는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누군가가 알려주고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야 보이는 것입니다. 복지는 제도가 아니라 사람을 다시 믿는 일입니다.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 그 마음이 이 영상 끝에서 여러분에게도 전해지길 바랍니다. 오늘 이 길고 깊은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그리고 앞으로의 삶이 늘 따뜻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